내적 치유라고 하면 사람들이 요새 많은 사람들이 이제 치유를 얘기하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거 내적 치유가 왜 필요해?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 받고 회개하고 성령 충만 받으면 되지. 내적 치유가 왜 필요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아멘이 뭐예요? 필요 없다는 얘기예요?
아니,
그렇지가 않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다.
회개하고 성령 충만 받는 거 가지고 안 된다는 거죠. 많은 분들이 이걸 모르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모든 사람 보고 이제 그 어떤 사람이 굉장히 피곤해요. 굉장히 힘들어요. 근데 실제로 알고 보니까 그 사람이 간이 지금 나빠요. 간이 염증이 있어요. 근데 그걸 모르고 밥 잘 먹고 잠 잘 자고 열심히 운동하면 되지. 뭐 이렇게 젊은 사람이 아파. 그 말 맞아요? 틀려요? 틀리죠. 간이 나쁠 땐 어떻게 해야 돼요? 병원에 가야죠. 의사 치료를 받아야 돼요. 그 사람이 계속 운동하면 어떻게 돼요? 계속 치료받지 않고 운동하면 어떻게 돼요? 간이 간 경화가 되고 간암이 돼서 죽을 수 있는 거예요. 물론 운동하고 밥 잘 먹고 잠 잘 자고 너무 중요해요. 그러나 몸의 상태가 좋을 때 그게 가능한 거예요. 몸 상태가 문제가 있으면 할 수 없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저기 김 목사님 계시지만 김 목사님 보고 당신 건강하려면 하루 종일 잘 달려야 돼. 하루에 30분씩 달리게 해야 돼. 말이 돼요, 안 돼요? 말이 안 되죠. 말이 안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상처가 많은 사람들은, 몸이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는 분들은 이런 성령 사역을 통해서도 도움을 받기도 하지만 어려움을 받기도 합니다. 이제 그거를 좀 자세하게 이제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한국 사람들은 뭐의 민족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게 무슨 자예요? 그렇죠. 한국 사람들은 한의 민족입니다. 이 한국 사람들이 가진 한은 다른 민족들이 갖지 않은 한이에요. 우리보다 더 많은 어려움을 겪은 사람도 우리 같은 한이 많지 않아요. 서양 사회에 가보면 알아요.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었는지 모르지만 그 사람들한테는 우리와 같은 한이 없어요. 한이라는 건 뭐냐면 그냥 말씀을 할게요. 풀리지 않은 감정의 덩어리예요. 감정이 엉켰어요. 한국 사람들은요, 예외 없이 감정이 엉켜 있습니다. 실타래가 엉키듯이 엉켜버렸어요. 풀어지질 않는 거예요, 감정이. 어떤 어려운 고통을 당해서가 아니라 어려서부터 감정이 엉켜 있어요. 거의 예외가 없습니다. 왜 엉켜 있냐면 가장 큰 원인이 뭐냐면 남존여비예요. 한국 사람들은 남자를 높이고 여자를 어떻게 했어요? 여자를 어떻게 했어? 눌렀지. 여자가. 그 다음에 아기를 기를 때도, 아기를 낳을 때도 그렇고 기를 때도 그렇고 전부 다 남아 선호 사상이에요. 남자들만 좋아해요. 여자들은 어떤 경우는 여자를 낳고 딸을 낳고 그 어머니가 우묵에다 밀어넣고 딸을 며칠 동안 젖도 안 준 경우도 많이, 많이 있다 그래요. 근데 문제는 이게 참 어리석은 짓이었던 게 뭐냐면 남자가 올라서기 위해서는 여자를 어떻게 해야 돼요? 그렇죠? 자기 아내가 높아지면 자기가 같이 높아지는데, 그죠? 옆에 사람을 높이는 것이 자기가 올라가는 거죠. 그죠? 내가 아내를 높이고 남편이 높아지면 내가 같이 따라 올라가는 거예요. 내가 남편이 장관이 되면 내가 장관 부인이 되고 올라가는 거잖아요. 여자 영국 수상, 여자 수상도 있었잖아요. 수상이 되니까 남편은 수상 쫓아서 어디든지 가잖아요. 올려주는 것이 높이는 것이 기독교 문화예요. 기독교지. 예수님이 가르쳐준 게 그거지. 그래서 예수 레이디 퍼스트가 어디서 나왔습니까? 기독교 국가에서 나온 거예요. 레이디 퍼스트를 통해 가지고 온 전체가 살아나는 거예요. 우리는 레이디 라스트예요. 눌리니까 어떤 상태 벌어지니까 너 죽고 나 죽자가 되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여자 뱃속을 통과하지 않은 남자 있어요, 없어요? 에? 있어요, 목사님?
없습니다.
<laughs> 목사님 교재 가지고 계시죠? 교재.
예.
오케이. 이 세상에서 여자 뱃속을 통과하지 않은 남자가 없어요. 근데 여자가 엄마가 아기를 임신했을 때 놀라운 것은, 여러분 이제 한국 사람들 이거 다 알아요. 임신했을 때 놀라운 것은 뱃속에 있는 아이가 엄마의 마음 상태를 그대로 다 100% 이해한다는 거예요. 엄마가 슬프면 아기가 슬퍼요. 엄마가 기쁘면 아이가 기뻐요. 엄마가 참 안타까운 일이 있으면 아이가 안타까워요. 왜 그런지 아세요? 그런 감정들은 전부 다 호르몬 작용입니다. 내가 기쁘면 몸속에서 기쁜 호르몬이 나와요. 내가 슬프면 몸속에서 슬픈 호르몬이 나와. 내가 안타까우면 몸속에서 안타까운 호르몬이 나와. 우리 몸속에 여성 호르몬, 남성 호르몬 두 가지만 있는 게 아니고 호르몬이 2000 종류가 넘습니다. 과학적인 거예요, 이거는요. 내가 어떤 그리운 마음이 들면, 예를 들어서 떠나 있는 기러기 엄마, 기러기 아빠 그리운 마음이 들면 그 엄마의 마음속에서 그리움을 자아내는 호르몬이 나오는 거예요. 뱃속에 있는 아이가 그걸 먹겠어요, 안 먹겠어요? 엄마 속에 호르몬이 나오는데 먹겠어요, 안 먹겠어요? 그렇죠? 애기는 그냥 그 말을 먹는 거예요. 엄마의 그 안타까운 슬퍼하는 마음의 호르몬을 먹었어요? 몸으로 통과하잖아요? 애기가 슬퍼요, 안 슬퍼요? 그냥 슬퍼요.
그냥 슬픈 거예요. 이유도 없이 슬픈 거예요. 그러면서 아이는 엄마가 슬프구나를 깨달아 아는 거예요. 엄마가 나는 열등하구나. 엄마가 임신한 엄마가 나는 열등하구나. 나는 형편없구나. 자기가 자존감이 낮아지죠? 무력해지죠? 까부르지죠? 그 마음을 아이가 그대로 다 먹고 나오는 거예요. 여자를 눌렀기 때문에 뱃속에 있는 아들도 어떻게 돼요? 눌리는 거예요. 같이. 엄마의 낮아진 마음대로 뱃속에 있는 아이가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 사람들은 전원이 어느 누구 한 사람도 거의 틀림없이 다 빼놓지 않고 다 열등감의 철갑을 입고 나와요. 나는 별 볼 일 없구나 하고서 나오는 거예요. 우리 엄마들이, 여성들이 대부분의 경우 별 볼 일 없다고 자신을 생각하기 때문에. 왜? 그 엄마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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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에게 쭉 열등감 별 볼 일 없다는 생각을 가지고 나왔기 때문에 예외가 없는 거예요. 아, 난 괜찮은데, 난 씩씩한데요. 열등감이 지나치면 씩씩하게 보여요. 한국 사람들만이 그래서 자기 자신을 이렇게 낮춰서 엽전이니 뭐 이렇게 불렀잖아요. 열등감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 사람들 재밌는 게 있어요. 동창생 5명이 모이면 동창생 5명. 열등감을 가진 사람은 어떻게 그 열등감을 극복하려고 그래요? 첫째는 상대방을 어떻게 해요? 네? 상대방을 어떻게 해요? 높여요? 낮춰요? 내가 열등하니까 내가 살아남으려면 상대방이 저놈이 별 볼 일 없다는 것을 증명해야 돼요. 계속해서 상대방을 끌어내려요. 한국 사람의 특징이잖아요. 어디 가도 우리 대통령 가지고 노는, 이렇게 노는 민족 별로 많지 않아요. <laughs> 끌어내려. 또 한 가지 열등감을 가진 사람이 또 자기를 극복하고 자기가 특별한 사람이라는 걸 나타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면 감투를 써야 됩니다. 장, 회장, 뭐 장자가 붙어야 자기가 괜찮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자, 5명이 동창회에 모여서, 여자는 안 그래요. 특히 남자가 심각해요. 5명이 동창회에 모이면 뭘 해요? 동창이 5명이 모였어요. 국민학교 동창, 중학교 동창. 그럼 뭘 첫째 하냐면 이름을 만들어. 동창 이름. 뭐 하나회 이렇게. 하나회를 만들면 그 다음에 거기서 제일 먼저 하는 게 뭐예요? 뭘 뽑아요? 회장 뽑지. 그 다음에 회장만 가지고 되겠어요? 부회장도 뽑지. 부회장, 회장, 부회장 가지고 안 되니까 또 뭐가 있어야 돼? 총무 뽑아야 돼. 그 다음에 총무가 있어 그거만 가지고 안 되니까 뭘 뽑아야 돼? 서기. 또 하나 뭐 뽑아? 회계. 5명 모였는데 5명이 다 감투를 쓰는 거야. 그리고 좋다 그래. 여자들은 이해를 못하지만 남자들이 이 증상이 심각해요. 그래서 한국 사람들이 그렇게 장자를 좋아하는 거예요. 그렇게 뭐 좀 나가서 자기를 과시하기를 좋아하는 거예요. 특히 남자들이 실속이 없으면서.
그 열등감에 사는 거예요. 이것이 예수를 믿는다고 해결이 안 된다는데 우리의 안타까움이 있어요. 이 한이 예수를 믿어도 많이 정리가 되는데 한이 가장 깊은 꽉 뭉친 거는 풀리지 않는다. 어떻게 아느냐? 제 삶을 보면 알 수 있거든요. 제 삶을 보니까 절대로 안 풀리는 거예요. 요 한은 들어가서 한을 풀어야지, 엉킨 실타래를 풀어야지. 엉킨 실타래 가지고 막 이리 던지고 저리 던지고 뭐 열을 가한다고 그 실타래가 풀리는 게 아니에요. 실타래 엉킨 건 딱 차분히 앉아가지고 하나씩 풀어내야 돼요. 그죠? 그래서 몇 시간 풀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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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느 순간에 아, 풀렸구나. 그리고 확 풀리는 거예요. 그다음부터 쭉 풀려나가는 거죠. 근데 한국 사람들은 실타래를 풀어요? 아니면 실타래를 잘라버려요?
과감하게 잘라버려.
한국 사람들은 실타래 풀 그런 참을성이 없어요. 심각한 거예요. 엉킨 실타래를 자른다고 풀어지나요? 절대로 안 풀어지고 이제 풀어볼 방법도 없어. 다 잘라져 버리기 때문에. 엉망 깨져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가정이 깨지는 거예요. 관계가 깨지는 거예요. 여러분 목사들 가정에서 얼마나 어려운지 아세요? 목회, 그러니까 이런 말이 있어요. 한국 사회에서. 제일 아이로서 자녀들이 제일 살기 어려운 가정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교육자 가정, 하나는 목사 가정. 아, 장로 가정이든가. 아버지가 그렇게 남을 가르치는 자리에 있으면 자녀들이 너무 힘든 거예요. 안 풀리는 거예요. 풀 줄을 모르고 그걸 자꾸 인간적으로 어떻게 해보려고 하니까 안 되는 거예요. 제가 목사니까 그냥 목사 이렇게 재밌게 얘기하는 거예요. 목사 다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인간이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셨을 때 얼마나 멋지게 만드셨는가를 알아야 되는데 또 한 가지는 우리는 교회 가면 주로 하나님에 대해서만 이 말씀을 나눕니다. 하나님에 대해서만 배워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뭡니까? 신부지요. 제자이기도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가 돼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려면 남편과 아내 정도 되려면 남편처럼 우리도 굉장히 멋있는 사람들이에요. 굉장히 참 대단하게 만들어진 사람인데 여러분이 자기 자신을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얼마나 있어요? 제가 목사였지만 내가 정말 대단하고 정말 멋있고 기가 막히게 하나님이 나를 만드셨구나라고 생각해 본 적이 많지 않아요. 제가 이렇게 얘기는 합니다만은 저도 그게 그렇게 많이 이렇게 감동적으로 올 때가 있지만 그렇지 않을 때가 더 많아요.
여기에 이게 사탄의 역사예요. 이게 사탄의 역사예요. 사탄이 하는 짓은 뭐냐면 우리에게 하는 짓은 너 별 볼 일 없어. 처음부터 끝까지 태어나기 전서부터 사탄은 우리한테 너 별 볼 일 없어. 너 별 볼 일 없어. 계속해서 별 볼 일 없다는 소리를 우리를 속이는 거예요. 하나님은 계속해서 처음부터 우리에게 말씀하신 게 뭐예요? 너는 별 볼 일 있어. 너는 대단한 사람이야. 너는 내 아들이니까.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우리는 별 볼 일 없어 소리가 너무 심각하게 와가지고 하나님 소리가 안 들려요. 여러분, 이 세상에서 제일 같이 살기 어려운 사람이 누구냐면 자기 자신을 별 볼 일 없다고 믿는 사람이에요. 자, 보세요. 내가 별 볼 일 없다면 내가 나 자신을 별 볼 일 없다고 느끼는데 저 여자가 나를 좋아해. 그럼 저 여자 별 볼 일 있어요, 없어요? 네? 이 별 볼 일 없는 나를 좋다고 쫓아다니는 저 여자가 별 볼 일 있냐고요? 없지요. 내가 저 여자 잘 대하겠어요? 막 대하겠어요? 네? 막 대하죠. 쓰레기통처럼 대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저 별 볼 일 없는 여자하고 이 별 볼 일 없는 남자하고 사이에서 태어난 이 아이는 별 볼 일 있어요, 없어요? 별 볼 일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이를 잘 대해, 막 대해? 막 대하죠. 아이들을 막 대하면 그 아이들이 잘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아이들을 막 대하면서 아이들이 잘 되기를 바라는 사람을 무슨 심보라 그래? 도둑놈 심보지. <laughs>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얼마나 소중한 존재, 얼마나 귀하게 만들어졌는가를 알아야 돼. 얼마나 복잡하게 만들어졌는가를 알아야 돼. 자, 인간이 어떻게 되냐면 먼저 설명드릴게요. 인간을 설명할 때 이렇게 세 개의 동심원으로 표시합니다. 이건 교재에 없어요. 교재 앞부분에 없는 겁니다. 여기 뭐라고 쓰면 될까요? 이게 인간이에요? 인간인데 제일 바깥에가 껍질이 뭐죠? 육이죠. 가운데가 혼, 제일 가운데가 영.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는 이 영이 그냥 이렇게 죽어 있어요. 자고 있어요. 혼과 육밖에 없어요. 이럴 때 우리의 주인이 누구예요? 이런 상태에서 우리의 주인은 육이에요. 우리는 육에 따라서 살아갑니다. 혼도 육에 그냥 복종해서 끌려다녀요. 근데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거듭 뭐라 그래요? 거듭 뭐라 그러죠? 거듭난다. 다시 태어난다. Born again. 다시 태어난다 그러죠. 태어난다는 건 죽었던 것이 다시 태어나는 거예요. 즉 영이 그때 살아납니다.
근데 우리가 그때는 이렇게 크지 못하죠. 영이 조그맣죠. 여기 그 가운데 영자처럼 이렇게 요만하게 되죠. 태어나죠. 인간의 영, 혼, 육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크리스천이 되고자 하면 뭐예요? 크리스천으로는 왜 정말 성숙한 크리스천이 된다는 게 뭘 의미해요? 이 영이, 근데 처음에 영이 너무 작으니까, 영이 작으니까 이 영의 힘이 너무 약해서 혼에 눌려요. 그래서 왕자가 태어났어요. 왕자가 태어났더라도 그 왕자는 유모의 말을 들어야 하는 거예요. 100% 유모의 말을 듣지요. 그죠? 유모가 혼인데 혼의 말을 듣는 거예요. 왕자가 아무리 왕의 아들이라도 작으니까, 힘이 없으니까. 그래서 점차적으로 우리가 원하는 건 이 영이 커져서, 여기 커져가지고 혼을 지배하고, 이제 유모지만 내 말 들어야 돼, 내가 왕자니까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혼이 육체를 지배해서 육체가 주는 이 전체가 몸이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사람이 돼야 되는 거예요. 이게 크리스천의 목적이지. 크리스천의 삶이죠. 영이 커져서 혼을 지배하고, 혼을 지배하고 혼이 육을 잘 지배해서 우리 전체가 예수님 앞에 나가는 것. 예수님을 닮은 사람으로 사는 것. 그게 우리 삶이에요. 오케이? 근데 이제 혼, 그러면 이제 이 혼이 뭐로 돼 있나를 한번 설명을 하죠. 혼이 지정의로 돼 있어요. 지정의라고 그래요. 유식한 말로. 들어봤어? 딸? 못 들어봤어? 혼이 세 개의 요소로 돼 있는데, 세 개, 지는 지성이에요. 지성, 이지, 머리. 그 다음에 감정이 있어요. 그 다음에 의지가 있어요. 세 가지로 돼 있어요. 근데 이 중에서 제일 상처받기 쉬운 게 어떤 거예요? 지성은 상처 안 받아요. 공부하다가 너 공부 좀 쉬었다 해. 그래도 뭐 그냥 쉬었다 하면 돼. 근데 이 중에서 감정은 상처를 몹시 받아요. 아무것도 아닌 일에 간 상처를 입죠. 나가다가 어떤 사람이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저 사람이 목사님이 나 미워해. 그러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집사가. 왜 그래? 목사님이 나하고 있다가 나가실 때 문을 꽝 닫고 가셨어. 어? 문을 꽝 닫고 가셨다는 거야. 나 미워해서 그렇다는 거야. 목사는 전혀 몰라. 왜냐하면 나올 때 바람이 확 불었어. 그래서 문이 꽝 소리 나고 닫힌 것뿐이야. 급해서 빨리 뛰어나가는 바람에. 근데 안에 있던 성도는 목사가 자기한테 화냈다는 거야.
죽을 노릇이에요. 죽을. 목사가 성도가 많아지면 나 미치고 팔짝 뛰어요. 얼마나 오해를 하는지. 감정은 그 다음부터 그 여자 집사는 목사를 똑바로 쳐다보지 않아요. 꽁 하고 보는 거예요. 목사는 이유를 알아요, 몰라요? 몰라. 아무도 이유 몰라. 근데 그때부터 사사건건이 그 집사는 목사를 걸고 넘어져. 목사 사모를 걸고 넘어져. 그게 인간이에요. 그렇게 상처를 받아요. 근데 우리가 크리스찬으로서 제대로 살려면 이 의지가 중요하거든요. 매일 주일마다 예배 나오는 게 의지지요. 그죠? 3일 예배 나오는 것도 의지예요. 기도회 나오는 것도 의지야. 근데 목사하고 하나 딱 틀렸어? 그 다음에 3일 예배 나올까요? 안 나와. 주일 예배도 삐딱하게 나왔다가 일찍 가서 가버리고 그냥. 그러니까 뭐냐면 감정이 상하면 의지가 먼저 추락해버려요. 공부를 잘 하다가도 감정이 상해버리면, 아버지하고 엄마하고 감정이 상해버리면 딸들이 공부해야 안 해? 안 해. 하고 싶은 마음이 안 생겨. 내가 누구 좋으라고 공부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의 혼이 지성과 감정과 의지가 있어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근데 여기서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있어요. 육체는 이 그림대로 하면 이렇게 얘기해도 되는가 한번 보세요. 육체는 지루하면서 뒤에 가서 앉아 있어도 돼. 뒤에 앉아서 커피도 마시고, 불 좀 꺼주세요. 덥다. 맞다. 아니, 그거 아니고 밑에 빨간 걸 누르세요. 불 꺼버리세요. 꺼버리세요. 됐어, 됐어. 육체는 영혼을 담고 있는 그릇이에요. 그렇죠? 육체가 깨지면 영혼이 역할을 해요, 못해요? 내가 중풍이 들렸어요. 말을 못해요. 영혼이 역할을 제대로 하겠어요, 못하겠어요? 못하지. 그죠? 자, 그 다음에 혼은 너무 복잡하게 얘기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조금만 참으세요. 그 다음에 재밌는 얘기 나오니까. 혼은 영을 담고 있는 그릇이에요. 맞아요? 틀려요? 그죠? 혼이 찢어지면 영의 역할을 제대로 못해요. 아무리 성령 충만을 받아도 혼이 망가진 사람은 제대로 크리스천으로 살아가기가 어렵습니다. 자, 요건 이제 그림 다시 좀 그릴게요. 혼이 상해 있으면 영이 제대로 역할을 못해요. 교회에서는 역할을 할지 모르지만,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교회에서는 다 은혜 받는데 장바닥에 나가서는 정말 장바닥 사람하고 막 싸우면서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왜 그러냐? 혼의 상처를 많이 받아서 그래요.
두 가지, 우리가 크리스찬으로서 성숙한 크리스찬이 되는 방법은 두 가지예요. 하나는 영이 커져야 돼. 영이 커져야 돼. 성령 충만 받아야 되고, 말씀 충만 받아야 되고, 하여튼 기도 열심히 해야 되고 하면서 영이 커지는 거와 함께, 둘째는 이 혼의 누수 현상을 막아야 돼요. 여러분, 우리 집이 중앙난방식이에요. 예를 들어서 중앙 집중난방이에요. 우리 집이 따뜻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보일러실의 온도를 높이는 방법이 첫째. 근데 우리 집이 보일러실하고 100m쯤 떨어져 있어요. 근데 중간에 파이프들이 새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파이프 새는 걸 막아놓으면, 잘 수리하면 중앙난방 보일러 시설을 높이지 않아도 오히려 낮춰야 될지도 몰라. 우리가 따뜻해져요. 근데 불행히도 참 불행히도 안타깝게도 수많은 한국 교회들이 이 영을 크게 하는 데만 집중하고 있지, 이 해지 누수 현상을 땜질하는 데는 별로 신경을 못 쓰고 있고, 또 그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모르고 있다는 데 문제가 있어요. 이해가 되세요? 질문 있으시면 하세요. 이 누수 현상이 일어나는 것이 감정이에요. 여러분, 아무리 은혜를 충만히 받았는데 아무것도 아닌 일로 탁 마음이 뒤틀어져 가지고 밖에 나가면서 교회 문 나가면서 싸우는 경우 많잖아요. 차 타면서 싸우는 경우 많죠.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경우에 이혼하는 게 큰 일 가지고 이혼해요? 안 하죠. 아주 작은 일 가지고 하죠. 다 감정적인 거예요. 당신 말을 왜 그따위로 해? 이런 거. 내가 어때서? 아, 그 봐, 지금부터 목소리 올라가잖아. 뭐가 목소리가 올라간다고? 내가 왜 이런지 아세요? 이게 저하고 우리 아내하고 단골 레파토리였어요. 본론은 얘기도 못하고 왜 목소리가 그래? 도대체 왜 그따위로 얘기를 해? 관둬. 아, 됐어. 그러고 끝나는 거예요. 감정이에요. 그럴 때 은혜가 새겠어요, 안 새겠어요? 다 새버리지 뭐. 누가 깨빡친다고 그랬는데 은혜가 이렇게 파이프가 터져버리는 거예요. 내적 치유라는 것은 영이 커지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와 함께 우리는 내적 치유하는 사람은 수리공이에요. 수리공. 뭐 수리공? 터진 파이프, 찌그러진 파이프 땜질해드리고 갈아드리는 사람. 우리가 지나가면 베란다에 막혔던 싱크대가 쫙 흘러내려. 막혔던 난방이 쫙 흘러들어오기 시작해. 그게 내적 치유예요. 그렇게 파이프 누수 현상이 막아지면 그 다음에 이쪽에서 성령 충만, 성령 충만하는 순간에 우리 전체가 그 자리로 쫙 빨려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 충만, 말씀 충만, 그것을 절대로 내적 치유가 바꾸는 거 아닙니다. 내적 치유가 우선되다는 게 아니에요. 내적 치유는 그것을 잘하기 위해서 도와드리는 과정이에요. 즉 의사가 왜 필요해요? 의사가 최고라서 필요해요? 아니요. 내가 아프니까 빨리 가서 치료해야 되잖아요. 심장 치료해야 되잖아요. 콩팥 치료해야 되잖아요. 약 먹어야 되잖아요. 그걸 약 먹고 치료받으면 내가 정상생활을 할 수 있잖아요. 그 다음부터 의사 봐야 안 봐요? 의사 볼 필요 없어요. 그게 내적 치유예요. 치유는 그래서 의사의 역할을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 교재 질문 있으면 하세요. 언제든 질문 있으면 하세요. 질문 있으세요? 없으세요?